김병주 의원님께서 후원회 초대 회장인 이윤희 회장님을 시작으로 신도회의 적극적인 활동을 위해서는 반드시 후원회가 뒷받침을 해줘야 한다는 뜻깊은 생각으로 함께 노력하게 되었습니다. 아시다시피 작년 장군 진급 열세 명 중 기독교 열두 명, 천주교 한 명, 우리 불교는 한 분도 나오질 않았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신도회와 후원회는 불자 지휘관의 확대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였고, 이상철 신도회장님의 간곡한 설명을 듣고 후원회에서 포교활동의 일환으로 장학사업을 시작하게 되어 오늘 첫 장학생 삼십일 명들에게 장학금을 주게 되었습니다. 우리 군불총 후원회는 호국 실천 불교를 깊이 새기며 군포교 활동에 적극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. 장학사업을 시작으로 곧 곳곳에 부처님 가르침이 전달되기를 바라며 많은 불자님들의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 오늘 함께 해주신 많은 사주대부님께 감사드리며 이만 마치겠습니다.